안녕하세요, 너드님들. 오늘은 아버지와 함께 자전거를 탔는데요. 그런데 아버지 자전거에서 소음이 난다고 하네요. 무엇 때문에 소음이 나는지 알아보고 고쳐볼게요. 네, 집에 와서 아버지 자전거를 확인해보니 뒤쪽 유압식 브레이크 패드가 휠이랑 닿아서 소음이 발생했네요. 보시는 것 같이 왼쪽이 붙어있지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자전거 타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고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제 손가락 보이시죠? 네, 이쪽 왼쪽이랑 오른쪽 두 군데를 나사로 풀어줘야 됩니다. 네, 육각렌치 사이즈 맞는 걸로 사용해서 풀어주세요. 네, 왼쪽, 오른쪽 두 군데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풀어주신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 휠이랑 가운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손가락을 사용해서 정가운데로 휠이 닿지 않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정가운데 맞추셨으면요, 육각렌치로 다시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전거 뒷바퀴를 돌려볼게요. 뒷바퀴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 패드 마찰 소리도 없고요. 간단하게 수리되었습니다. 너도님들도 시간 되시면 가족들과 즐거운 운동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